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흔히 보는 그런 장면 중에 하나일 거예요. 잎맥, 잎이, 이파리, 예, 나뭇잎에 맥이라고 하죠. 맥. 맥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길게 중앙으로 뻗은 것, 줄, 요걸 중앙맥, 그 다음에 옆으로 뻗어 있는 거를 측맥, 이렇게 얘기합니다. 모든 식물에는 맥이 있습니다. 맥. 그걸 우리가 잎맥이라고 하죠. 잎맥. 사람 인자가 아니고요. 나뭇잎자에 이제 잎맥이라고 얘기합니다. 나무만 있느냐? 여기 옆에 보게 되면 풀 있죠. 개엽기의 풀에도 잎맥이 있습니다. 그렇죠? 자, 모든 식물에는 잎맥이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옆으로 비켜보면 여기도 잎맥이 뚜렷하게 나와 있죠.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잎맥은 눈으로도 구분이 됩니다. 그리고 색깔로 그거를 구별을 할 수 있고, 또 하나는 여기에 있는 지금 이 느티나무처럼 홈이 파여서 들어가 있는 경우, 그러면 뒤에가 어떻게 돼 있을까요? 튀어나와 있죠. 반대로. 그죠? 자, 이렇게 요철로서도 구분이 충분히 가능한 그런 부분이 있고요. 다시 이쪽으로 옮겨와서 이렇게 보면은 요 개엽기의 경우에는 요철은 별로 없습니다. 하지만 뒤에 보면 요철이 좀 있긴 하죠. 그런데 색깔로 구분이 가능합니다. 마찬가지로 여기 있는 떡갈나무 같은 경우도, 예, 떡갈이냐 신갈이냐 너는 누구니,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색깔로 구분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자, 여기도 쇠무릎도 마찬가지로 홈이 있고 또 색깔이 또 있습니다. 근데 구분되지 않는, 잘 구분이 되지 않는 녀석들이 있어요. 이렇게 보면 우리는 달개비라고 해야죠. 닭의장풀이라고 얘기하는 이 녀석은요, 구분이 잘 안됩니다. 보시다시피 아주 가까이 봐야지만은 흐리하게 맥이 보이고, 뒤를 이렇게 돌아다 봐도 뒤에도 그렇게 명확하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줄이 나와 있는 걸 보이시죠? 네, 이렇게 맥이 있습니다. 언뜻 보기에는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다 있게 마련입니다. 자, 다른 걸 한번 살펴볼까요? 아주 작은 지금 잎을 갖고 있는, 자, 굉장히 작죠? 이 도장나무, 우리 회양목이라고 얘기합니다. 회양목은 맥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자, 보시면요, 가운데 중앙맥이 있고 측맥이 있는데 측맥이 잘 안 보여요. 아주 희미하게 보여요. 뒤를 돌아서 이렇게 보더라도 맥이 그냥 흔적만 살짝 있는 것처럼 보이고 잘 보이지도 않습니다. 그죠? 예. 하지만 속 안에, 얘는 지금 잎이 두껍거든요. 이 속 안에 맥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다른 녀석을 한번 찾아볼까요? 자, 이렇게 보면 이 녀석은 이제 망초라고 얘기합니다. 자, 망초인데 크기가 굉장히 작죠. 잎의 크기가 굉장히 작지만 가까이서 이렇게 보게 되면 이 녀석도 잎맥이 아주 뚜렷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길쭉길쭉하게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지그재그로 막 섞여 있죠. 뻗어가 있습니다. 지그재그로 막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잎맥이 나와 있습니다. 자, 이런 잎맥을 갖고 있는 풀도 있습니다. 식물도 있다는 거죠. 자, 또 다른 녀석을 찾아볼까요? 자, 이렇게 보면 요거는 들깨풀이에요. 이 들깨풀의 경우에는 명확하게 되어 있죠. 그죠? 우리가 육안으로 봐도 아주 명확하게 이렇게 잎맥이 나와 있습니다. 저 옆으로 옮겨보면 박주가리라고 있습니다. 박주가리 경우에도 아주 명확하게 잎맥이 나와 있습니다. 뒤에 봐도 마찬가지죠. 요거는 이제 나온 지 얼마 안 됐죠. 싹이에요, 싹. 예, 땅에서 이제 얼마 나온 지 안 됐지만 맥이 확실하게 있습니다. 요거는 개망초라고 해요. 뒤에를 봐도 명확하게, 예, 색깔을 구분이 되질 않지만, 예, 요철로서 분명하게 지금 맥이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그리고 이렇게 이제 옮겨와요. 여기가 뭐냐면 주목나무입니다. 주목, 주목. 예. 자, 이 나무는 침엽수죠. 그러면 얘는 잎맥이 있을까요? 예, 가까이 보니까 있어요. 그죠? 중앙에 중앙맥이 있고, 그 다음에 측맥은 보이진 않지만 잎이 워낙 두껍다 보니까, 녀석이 두껍다 보니까 이 안에 아마 측맥이 들어있을 거예요. 자, 그럼 뒤를 뒤집어 볼까요? 이렇게 뒤집어서 보게 되면 중앙맥만 보이고 나머지 측맥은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저 두꺼운 층에, 예, 두꺼운 층 안쪽에 분명하게 맥이 들어가 있습니다. 새맥이든 측맥이든 들어가 있다는 얘기죠. 자, 이거만 그런지 다른 그 침엽수도 그럴까요? 가볼까요? 예, 여기 보시면 요거는 향나무예요. 그죠? 자, 향나무의 경우에는 어떨까요? 향나무의 경우에 거의 맥이 보이지 않습니다. 이 녀석은. 그죠? 거의 보이지가 않아요. 뭐 맥을 찾아볼 수가 없죠. 너무 작아서, 그죠? 맥을 찾아볼 수 없지만 정말로 가까이 이렇게 그 매크로 확대를 해서 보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맥이 있는 것이 보입니다. 이것도 살짝 지금 보이죠? 가운데 층 중앙맥이 딱 있는 게 보이시죠? 네. 어떤 식물이든 맥은 다 있다 라는 거죠. 자, 여기 보면 요거는 아카시나무의 이제 치수예요. 치수. 어린 녀석인데 이 녀석도 마찬가지로 자세히 보게 되면, 예, 맥이 있습니다. 또 이거는 이제 사철나무죠. 우리 아파트 주변에서 주로 많이 볼 수 있는 조경수로 쓰이고 있는 사철나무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맥이 있습니다. 그리고 뒤를 이렇게 돌아보면 마찬가지로 희미하게 측맥이 또 보이기도 하고요. 이 녀석은 이렇게 잎이 두껍기 때문에 맥이 저 안쪽으로, 예, 잎의 안쪽에, 예, 들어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 잎맥이 왜 중요하고 어떤 역할을 할까요?
우리가 그냥 나무가 살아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살아있는 그 존재의 이유 중에 이 측맥이, 이 잎의 맥이 하는 역할이 굉장히 큽니다. 다시 말해서 생명을 유지하고 보존하고 하는 가장 기본적인 매개체의 선봉에 서 있는 것이 바로 이 맥입니다. 자, 잎맥은요, 뿌리에서 물을 빨아들이거나 또는 양분을 빨아 올렸을 때 그것을 나무 전체에 골고루 전달을 하고 분포하는 통로예요, 통로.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물을 전달을 하고 양분을 전달하는 기본적인 통로이면서 기본적인 메커니즘이 하나가 바로 잎맥이라는 거예요. 촬영 도중에 이 녀석이 저한테 산딸나무 열매를 던졌어요. 어허, 참말로. 알았어, 미안해. 자, 그래서 잎맥은요, 우리 몸속의 장기랑 뭐 대장, 소장, 그리고 혈관과 거의 같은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이죠. 드러나질 않고 그 다음에 누구도 알아주질 않지만 그 역할만큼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바로 잎맥이 하는 역할이고요. 그 중에서도 이 잎맥 중에서도 잎맥이 가장 모여 있는 곳이 있습니다. 예, 모아진 곳이 있어요. 그게 바로 뭐냐? 잎자루예요. 잎자루. 자, 여기 잎자루죠. 여기가 끄트머리가 잎자루잖아요. 여기 잎자루, 그죠? 여기 잎자루죠. 요 잎자루 한 요 통로 요만큼, 자, 요만큼 요 작은 요 통로 하나를 통과하면 이렇게 큰 잎에다가 전부 다 양분을 주고 물을 주게 됩니다. 요 작은 통로 하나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는 거죠. 이게 없어지면, 이게 끊어지면 이파리는 큰 거는 어떻게 돼요? 다 죽어버려요. 잎맥이고 나발이고 다 필요가 없습니다. 끝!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잎자루는 굉장히 중요한 잎맥을 유지하고 생명을 유지하는 데 있어 가지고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이 작은 것이. 아셨죠? 네. 그래서 오늘은 잎맥. 잎맥은 뭐라고요?
나무 전체에 물과 수분을, 그러니까 수분과 양분을 공급하는 역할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것의 집합체가 어디다? 잎자루이다 라고 두 가지를 중요한 부분을 말씀드렸습니다. 또 첨언을 한다면 추가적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린다면은 지금 잘 보이진 않지만은 이 잎맥 이외에 보일까요? 예, 또 맥과 맥 사이에 막 줄이 막 있죠. 요걸 세맥이라고 합니다. 예, 세맥이라는 거는 더 잔잔한 아주 가느다란 맥이라고 얘기하고, 우리 몸 사람으로 따지자면은 실핏줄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그 실핏줄로 아주 촘촘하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각 세포에 양분과 수분을 공급을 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맥이다, 잎맥이다. 그래서 중앙맥, 측맥, 그 다음에 세맥, 이렇게 크게 나누어서 구분을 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고요. 여기서 키포인트 제일 중요한 거 하나 뭐라고요? 잎자루. 잎자루가 상하면 잎은 말라버리고 죽어버리고 아무 의미가 없어진다 라는 거예요. 아셨죠? 네, 오늘은 잎맥에 대한 얘기 그리고 잎자루에 대한 얘기를 여러분들하고 해봤습니다. 날씨 맑음이었습니다.